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 민주를 만나러 가서 get ready를 해보겠습니다. 주변 소음으로 인해서 나레이션으로 바꿔봤고요. 일단 립밤부터 발라줄게요. 제가 자주 쓰는 토리든 립밤이고요. 다음 크림을 발라줍니다. 아주 좋아요, 이 크림. 선크림까지 순식간에 발라주고
컨실러 브러쉬랑 컬러 correct로 코 밑은 초록색으로 붉은기를 잡아줄게요. 꼼꼼하게 발라줘야 들뜨지 않아요. 눈 밑은 살구색으로 다크를 잡아줍니다. 너무 두껍게 바르면 피부 표현이 안 예쁘니까 양 조절 필수입니다.
그 다음에 팩트를 얹어줍니다. 늘 쓰는 라네즈 그 팩트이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번에 좀 신기하게 제일 넓은 아이섀도우 브러쉬로 볼터치를 좀 해봤어요. 음, 어떤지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. 너무 진한 것 같아서 좀 가려줬고요.
생각보다 괜찮아서 저는 만족스러워요.
눈화장에 들어갑니다.
베이스 컬러로 유분기를 잡아줄게요.
아까 볼터치했던 색깔로 주로 저는 눈꼬리 쪽을 신경 쓰면서 거기부터 쌓아 올리고요. 계속 쌓아 올립니다.
그리고 남은 양으로 언더도 한 번씩 쓸어줄게요.
그리고 작은 브러쉬로 쌍꺼풀 라인을 좀 연장시켜준다는 느낌으로 아이라인 자리에 조금 더 음영을 넣어줍니다. 이제 짙은 색으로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.
이때는 정말 신중하게 그려야 해요.
그 다음 반짝이를 바를 건데요. 잘 보시면 일단 눈을 뜨고 반짝이를 바르고 손으로 문질러줍니다. 다시 한번 눈을 뜬 상태로 바르고 손으로 넓게 펴발라줄게요. 남은 양으로 언더까지 발라줍니다.
눈 중앙에 주로 배치한다는 느낌으로 발라줄게요.
그 다음 쉐딩에 들어갑니다.
두 가지 컬러를 섞어줄게요.
코 쉐딩이고요. 코 밑에서 확실히 끊어줄게요. 하이라이터.
눈과 눈 사이에만 뿅 하고 찍어주고 코끝에도 약간 가로로 발라줍니다.
뭔가 망한 것 같아서 다시 덮고 다시 그리는데 첫 번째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은데? 그 다음 턱을 만들어줄게요. 좌우로 날렵한 턱선을 상상하면서 그려주고
물론 상상이라서 현실이 되진 않지만요.
아주 그냥 턱살을 조져준다는 느낌으로 마무리해주고요. 마스카라를 까먹었네요.
뷰러는 한번 둥글게 굴려서 털 방향을 정리해주고
두 번째는 바로 위로 바짝 올려줍니다. 마스카라도 해주고
가닥 속눈썹은 할 줄 몰라서 그냥 뭉치지 않게만 발라줄게요.
립을 발라야 하는데 에, 거기만 날라갔어요. 여튼 화장 끝!
근데 여기 미안, 먼지가 좀 많이 얹었다, 야. <laughs> 그럴 수도 있지. 그 내가 포장했던 거야.
아, 진짜?
어.
우와. 근데 정말 저에게 필요한 걸 받네요.
샴푸 아니고 둘 다 body, body야.
야, 왜 그렇게 센스 없었어?
샴푸가 없어.
아, 그래? 이거는 <laughs> body bar strawberry?
이거 비누야. 비누야.
아니야, cleansing face and body bar strawberry인데?
그니까 비누야. <laughs> 비누라고.
그러니까
얼굴 닦아도 되는 비누라고. 그건 bath bubble.
아, 내가 읽을 거야.
알겠어.
코코넛 bath bubble.
알겠어.
음, 다 너무 귀엽고 예쁘네요. 나는 럭키 걸. 아, 이거는 제가 바야흐로 여름에 언-, 이제 언니들과 여행을 갔을 때 로또를 했는데 제가 일, 이 등을 다 당첨이 돼가지고 받은 겁니다.
구름은 귀엽지 않다고 해놓고 구름 잠금화면으로 해놓고 감정이 왜 말랐네? 구름을 잠금화면으로 해놓고 그러놓고 도대체 왜 에스유브이 경찰차는 귀엽다고 하시는 거죠?
음. 어.
<laughs> 말해보세요.
그러면 뭔가 귀엽지가 않아요.
구름이 뭐가 안 귀여운? 그럼 왜 잠금화면으로 하신 거죠?
그냥 편안하잖아요.
뭐가요?
그냥 이렇게 느낌이.
안 귀여운데 왜 하시냐고요?
그러니까 저는 이 하늘이 뭐가 없어서, 근데 이게 배치를 했을 때 딱 아이콘이 눈에 들어와가지고 <laughs> 편하거든요. 저는 그 용도로 쓰는 거예요.
아, 정말 어이가 없네요. 당신의 이중성 잘 알아봤습니다.
이, 아니 이거 이중적인 게 아니에요.
아이, 아.
아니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편해요.
<laughs>
그쵸? 여기는 뭐가 딱 없어가지고 딱 아이콘만 보이고 여기 그냥 밋밋하니까 여기 딱 구름 깔려있고, 사실 저는 이게
약간 옥장판 사야 될 것 같은데?
에?
<laughs> 약간, 약간 옥장판 파는 사람 같아, 말투가.
아, 옥장판 안 팔고요.
<laughs>
<laughs> 저는 그저 그 에스유브이 경찰차가 귀엽다는 발언으로 이렇게 찍히고 있는 사람입니다.